그죠? 원래는 have in common이 무슨 뜻이냐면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야. 근데 a lot이니까 많이. 그러니까 공통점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 말이야. 알겠지? 자, their cultures라고 해서 그들의 문화들과 languages, 언어들은요, are similar. 뭐하다? 비슷하다 이 말이야. 그지? 비슷하고 if가 무슨 뜻? 뭘까? 까먹었다리. 무슨 뜻? 적어놔야지. 만약에 뭐뭐라면 이런 뜻이야. 알겠지? 그럼 만약에 아키히토의 말이요 are true, 사실이라면, 그지? 사실이라면 they share blood too니까 그들은 뭐야? 피를 나눈 것이다 또한 이 말이겠지. 그러니까 같은 형제다 이 말이겠죠. 자, this is, 이것이 is a good start. 좋은 시작이래요. 무엇을 위한 좋은 시작이냐면은 뒤에 봐봐. 자, Japan, 일본은요, was once the enemy of Korea. 이때 once는 한때야. 오케이? 한때 적어놔 모르면. 자, 한때 뭐예요? 한국의 적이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앞에서 보니까 그래 이제 피로 나눈 사이다. 한때 적이었지만 지금 이제 뭘 형성하려고 해? 뭔가 이제 서로 좋아지려고 하는 거지. 서로 좋아지려고 하는 거이기 때문에 여기서 1번이 이제 1번에서 가장 적합한 것은 자, 설마 marriage, 결혼은 아니지. 그지? 자, friendship, 우정이죠. Family 가족, job 일이고 new idea 새로운 생각인 건데 여기서 뭔가 서로 좋아질 어떤 관계를 가지려고 하는 걸로 봤을 때는 정답이 뭐가 돼? 2번이 되겠다 이 말이겠지. 그지? 그러니까 이것이 우정을 위한 뭐야? 좋은 시작입니다 이 말이겠지. 그리고 다시 한번 보면은 1번은 뭐라고? Once가 무슨 뜻이라고? 그 뭐라고? 한 뭐? 하나? 내가 적으라고 했지? 한때. 어, 적어놔. 그죠? 왜냐면 once가 접속사 할 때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제 부사로서 한때 이런 뜻이야. 한때 바로 한국의 적이었다. But 그러나 지금이 the time 시간이야. 어떤 시간이냐면 이렇게 꾸며주고 있지. 그지? 자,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품사는 형용사죠. 형용사 이렇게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그 바로 뭐냐면 new history. 새로운 역사를 지을 시간이야. 이 말이겠지. 그래서 as the saying goes라고 해서 자, as the saying goes 밑줄 쳐놔. 무슨 뜻? 여기 쭉쭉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어? 뭐라고 나와 있어요? 그렇지. 속담에서 말하듯이 the best victory 뭐야? 최고의 승리는 뭐 하는 것이다? 자, 또 체크해놔. Turn A into B예요. 자, turn A into B 무슨 뜻? 무슨 뜻일까? 뭘까?
뭘까? 그치? A를 B로 바꾸다. 그러니까 최고의 승리는 적을 친구로 바꾸는 것이다. 오케이? 됐어? 그렇게 보면 되고 1번 나오고 2번. 그럼 2번 뭐가 돼야 돼? 자, the twins, 쌍둥이들이에요. 쌍둥이들은 have a lot in common. 그치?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자, Korea and China. 한국과 중국은 have a lot in common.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이 말이겠지. 알겠어?